사랑하는 서산 시민 여러분, 친애하는 조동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통을 존중하면서 혁신을 추구하는 법고 창신의 2025년이 더 기대되는 이완섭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춘동과 성연면 지역구 이정수 의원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단풍잎이 마지막 빛을 뽐내며 서산의 하늘 아래 황금빛 낙엽이 춤추는 이 계절에 서산시는 도약과 변화의 물결을 끊임없이 힘차게 일으키고 있습니다. 크루즈 국제도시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다지고 청년센터 국비 확보라는 값진 결실을 맺으며 우리 서산의 브랜드 가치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시민 여러분이 땀과 열정이 함께 만들어낸 위대한 여정의 한 걸음입니다. 다가오는 겨울이 우리의 일상에 새로운 시련을 안겨주더라도 우리는 늘 그래왔듯 따뜻한 연대와 희망으로 함께 극복할 것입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 농업이 처한 위기와 우리 국민의 주식인 쌀 산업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실질적인 대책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기후변화는 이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예측하기 어려운 재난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과 연이은 집중호우, 병해충 확산으로 전국의 농경지는 피해를 보았고 이는 농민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한 과감한 변화와 실질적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벼 재배 면적은 약 70만 헥타르, 연간 쌀 생산량은 370만 톤에 달하지만 매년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지난 10월 기준 쌀값은 1kg당 2,300원 선을 유지하고 있으나 80kg 한 가마에 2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반면 농업 경영비 상승률은 농업소득 증가율의 3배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농업은 국가의 식량 자립을 위한 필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요성에 합당한 안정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몇 가지 사항을 정부에 요청하고자 합니다. 첫째, 기후재난에 맞는 보상 수준을 현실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농민들의 재해복구비 지원 기준과 단가를 기후재난 수준에 맞게 재설정하고 농작물 재해보험의 보장 품목을 확대하여 농가가 실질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농업은 기후변화의 최전선에 있는 산업이므로 보상 기준의 현실화는 필수적입니다.
둘째, 쌀값을 포함한 농산물 가격 안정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농업은 수급이 불안정할 때마다 큰 타격을 입습니다. 주요 농산물의 가격 안정과 소득 보장은 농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안정적인 식생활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쌀값 보장 방안을 통해 농가의 안정을 유지하고 나아가 식량 자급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셋째, 농업 경영비 절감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농기계 임대사업 예산 확대, 농업용 전기요금 인하, 사료구매 자금 융자 사업의 모든 축종으로의 확대는 농가 경영 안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방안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농업 경영의 불확실성을 줄이고 농민들이 농업을 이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십시오. 넷째, 농업 인력 수급에 대한 유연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농업경제사업장 등의 유휴 계절 근로자를 배치하고 청소년기부터 농업과 농촌에 대한 진로교육을 강화하여 청년들이 농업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십시오. 농촌 지역의 인구 감소 문제와 맞물려 농업 인력 부족이 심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보다 유연하고 장기적인 인력 수급 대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량 안보는 국민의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농업의 디지털화와 규모화를 위한 재원을 통해 국산 농산물의 경쟁력을 높이고 식품산업에서 국산 원재료 사용 비율을 높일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농업은 단순히 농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식량 자급률과 식량 안보는 우리 국민 모두의 문제입니다. 농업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농촌을 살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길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